뒤쪽에 제스처.
아, 미친, 이걸 봐?
별 몽짱.
갤러리에 몽- 몽타뉴.
오.
가방.
아,
갤러리에서 간다.
나이스.
나이스.
오.
안에 다.
역시, 보였어.
갤러리에서 빠졌어. 조피아 잡아.
캠에 아무것도 안 보임.
어, 아무것도 안 하고.
오, 에이스.
아, 에이스다 쌍놈들아.
<laughs>
하지만 넌 카베이라라는 좋은 오퍼를 들고 난 예비병력이라는 오퍼를 들었지.
아.
어.